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우겨싸임과 또는 사방으로 둘러싸여서 혼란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갑작스럽게 올 때가 있죠. 물리적으로 압박이 들어오고 물질적으로 어려움에 당하게 되면 참 우리가 그런 상황에서 정신을 못 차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평상시에 믿는다고 하지만 문제 앞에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가 또 있습니다. 그런 난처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의 신앙이 굉장히 너무나 연약해 보이고 또 우리의 신앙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것이 굉장히 기대가 되지 않는 그런 상황에 올 때도 있습니다. 악한 원수들은 우리를 거꾸로 틀고 또 땅에 패대기 치는 것 같은 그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 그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우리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어질 것인가? 이거에 대한 아주 훌륭한 대답이 오늘 본문 말씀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평상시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뢰를 어떻게 나타내고 또 그것을 우리 신앙을 어떻게 해야 하며 또 문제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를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앗수르라는 엄청난 큰 나라가 그리고 엄청난 군사를 이끌고 와서 이 조그만 유다를 포위했습니다. 나가지도 들어오지도 못하고 이제는 그들은 꼼짝없이 당하게 생겼죠. 랍사게라는 이 입이 거란 이 장군이 와가지고 성 바깥에서 성 안에 있는 백성들에게 얼마나 유혹적인 말을 하는지, 아마 믿음이 없는 자라면 그 말에 그 마음이 이미 녹아지고 간담이 녹아져서 아마 신앙을 잃어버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먼저 이 유대의 백성들에게 신앙의 훈련을 시켜놨고, 그래서 이런 유혹적인 상황, 낙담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낙담하지 않게끔 만들었다라는 것은 참 우리 신앙의 본보기를 삼아야 될 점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이 문제를 극복하려 했는가, 어떻게 이것을 신앙으로 이겨내려 했는가라는 것에 대한 초점을 두고 우리가 몇 가지 말씀을 생각했으면 좋겠는데, 첫째는 히스기야가 이런 상황을 먼저 대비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올 줄이 몰랐네가 아니라 이런 앗수르가 자신들을 포위하고 결국에는 끝장내려 하는 저는 악한 저들의 일들을 이미 대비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사실은 우리가 알다시피 히스기야는요, 이 앗수르의 우호적으로 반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왕위에 올랐을 때 이 앗수르의 조공을 바쳐왔습니다. 물론 그의 아버지가 일찍이 이 앗수르의 손을 내밀어서 앗수르의 도움을 받고 앗수르의 조공을 바치는 신세가 되었지만, 히스기야도 왕이 됐을 때 처음에는 그러했지요.
그런데 이 앗수르가 계속해서 요구하는 것이 점점 많아집니다. 그 삶 속에 앗수르를 의지하고 삶 속에 앗수르를 끌어들였더니 나중에는 앗수르가 요구하는 것이 너무너무 많은 겁니다. 결국에는 성전에 있는 것들까지 벗겨다가 은과 금을 챙겨줘야 했던 것이죠. 그렇게 해서 문제가 일단락되나 했더니만 나중에는 또 달라고 하는 겁니다. 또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차. 그제서야 아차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앗수르를 너무 많이 의지했고 앗수르가 아니고서는 의지할 데가 사실은 없었던 것처럼 느껴진 거죠. 그러나 그때 앗수르가, 이 히스기야가 어떻게 합니까? 결단을 내립니다. 앗수르에게 더 이상 우리가 의지할 것이 아니라 앗수르랑 인연을 끊어야 되겠다. 저 악한 앗수르하고 계속 인연을 이어가다 보면 결국에는 우리가 빈털터리가 될 뿐만 아니라 이 모든 걸 빼앗겼겠다 싶었던 것이죠. 그래서 히스기야는 어떻게 합니까? 아주 담대하게 결단을 내립니다. 자, 어떤 결단을 내렸을까요? 이제 애굽에 찾아가 가지고 손을 내밀었을까요? 아니면 애굽에서 많은 물자들을 받아서 군대를 좀 보강했을까요? 무기들을 많이 수입하거나 만들었을까요? 그게 아니었습니다. 놀랍게도 히스기야는 그 전국 곳곳에서 있던 산당들을 없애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앗수르를 상대하고 앗수르를 대비하는데 산당을 없애는 게 무슨 어떤 연관이 있단 말입니까? 뿐만 아니라 온갖 우상들을 다 없앴습니다. 심지어는 놋뱀까지도 사람들이 분향하고 있으니 그것마저 없앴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오직 여호와 한 분만 바라고 그분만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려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게 했던, 하나님이 아닌 다른 의지하는 것들을 먼저 끊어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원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것들, 의지했던 것들을 담대하게 또 결단을 하고 끊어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앗수르와의 이 악한 앗수르와의 연을 끊기 위해서 그가 했던 것은 우상들을 없애고 잘못된 신앙을 없애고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내 생활 중심이었던 생활을 정리하고 이제는 하나님께만 올인하는 상황으로 몰고 갔다 온 것이죠. 그래서 히스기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유다 백성들에게 바로 이런 상황을, 앗수르가 와서 우리를 공격할 상황을 대비하게 했던 것입니다. 자, 또한 히스기야는 백성들에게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야 하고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해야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여러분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랍사게가 아주 위협적인 말을 했었을 때 그때 유다 방언으로 하지 않습니까? 유다 사람들이 다 알아듣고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듣도록 이야기를 했어요. 그때 <clears throat> 유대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했죠? 우왕좌왕하거나 수군수군대거나 아이고 우리 큰일 났네 하며 불평불만하고 곡했습니까? 아닙니다. 예, 다 입을 다물고 잠잠했다는 것은 그들의 신앙이 지금 아주 잘 훈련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거죠.
히스기야가 몇 번 지나가는 말로 여러분 정말 우리 하나님만 의지합시다 라고 한 정도가 아니라 아주 철저하게 철저하게 신앙교육을 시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르치고 또 가르치고 백성들은 배우고 또 배우고 말하고 그들은 또 듣고 이런 것을 계속해서 문제와 시련이 오기 직전까지도 아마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끝없는 탐욕으로 가득한 이 세상의 대표적이고 상징적인 이 앗수르 제국이 또 약탈하러 오고 빼앗으러 오고 위협하러 올 것을 알고 있었던 이 히스기야, 그때를 대비하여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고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우상을 없애고 하나님 말씀으로 훈련시켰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원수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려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 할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죠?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나님이 아닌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항상 듣고 또 그것을 고백하고 또 믿음으로 늘 굳건히 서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런 상황을 몰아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오고, 하나님만 의지하기 위해서 물질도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고, 내 건강도 하나님 손에 있음을 고백하고, 내 가족, 내 자녀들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늘 날마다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욥이 그런 엄청난 고난과 시련의 상황에 당했을 때도 그는 입술로 하나님을 욕하지 않고 죄를 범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우리는 평상시에 우리의 신앙을 우리가 잘 다스리고 또 잘 가꾸고 잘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 이 앗수르를 대비하기 위해서 했던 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 문제가 있었을 때 잠잠하라고 가르쳤던 것입니다. 36장 21절에 보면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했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더라. 여러분, 왕이 그들의 신앙 교육을 직접 가르치고 챙겼던 것을 알 수가 있죠. 앗수르의 랍사게, 유다의 방언으로 그들이 다 알아듣는 말로 공격을 했어요. 여러분, 창과 검은 성벽을 뚫을 수 없지만 말이라는 것은요, 닫혀있는 문도 넘어옵니다. 이 말이라는 것은 사람 마음속에 한번 파고들면요, 그 마음을 쉽게 흔들어 놓습니다. 또 이 말이라는 것은 입에서 입으로, 소문에 소문으로 퍼지면 일순간에 삽시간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퍼지게 됩니다. 좋은 말, 긍정적인 말, 복된 소식은 정말 이렇게 잘 안 퍼지는 것 같아도 악한 말, 더러운 말, 불평과 불만과 불신의 말은 왜 이렇게 쉽게 퍼지는지, 정말 우리는 이 점을 늘 주의하고 기억을 해야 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가나안 땅에 정탐하러 갔던 12명 중에 10명이 돌아와서 불평, 불만, 불신의 말을 터뜨리자 이것이 순식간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쫙 퍼지게 되고 그 말로 인해 저들의 마음이 믿음이 완전히 와르르 무너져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욕하지 않았습니까? 그 원망과 불신의 말에 대한 책임은 굉장히 컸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죠. 하나님께서 저들을 그 첫 번째 세대를 한 사람도, 아니 물론 두 사람이 있겠지만 불평불만했던 사람들 가운데는 한 사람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히스기야는 아마 이 역사를 기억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원수, 마귀, 악한 자들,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게 하는 자들은 다름 아닌 우리들의 믿음을 공격하고 마음을 공격하고 우리의 귀를 공격한다는 것을 잘 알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저들이 무슨 말을 해도 여러분들은 입을 다무시오, 잠잠하시오. 여러분, 이것은 정말 아주 대단한 탁월한 가르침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문제가 왔었을 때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입술로 죄를 짓거나 원망과 불평하거나 또 나쁜 거 안 좋은 거 있으면 또 얼마나 우리가 또 입을 또 이렇게 이런 걸 얼마나 얘기하고 싶어서 입이 간질간질합니까? <laughs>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것을 어떻게 대비해야 됩니까? 아, 이럴 때일수록 내가 입을 다물고 내가 잠잠하게 오직 하나님께만 초점을 맞춰야 된다. 히스기야가 이것을 준비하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오늘 이 말씀을 교훈 삼아서 어떤 상황이 오든 우겨쌈을 당하든 거꾸로뜸을 당하든 여러분 그때 항상 먼저 우리 할 일은 세상에 대하여 입은 다물고 잠잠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호소하고 아뢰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악한 것에 대해서는 반박할 필요도 없습니다. 대꾸할 필요도 없습니다. 남을 뒷담화하고 욕하는 일에 우리가 입을 말을 섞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느 때에 입을 다물고 있어야 되는지를 잘 분별하고 성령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또 어느 때는 입을 열어야 됩니다. 어느 때입니까? 복음을 전해야 될 때입니다. 복된 소식을 전해야 될 때는 입을 다물고 부정적인 말을 하거나 불평불만할 때 입을 연다면 이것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 불경스러운 일뿐만 아니라 인생의 어려운 일, 또 위협적인 일이 닥쳐온다면 그런 사람 먼저 가장 먼저 와르르 무너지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우리 입술이 오직 하나님께 쓰임받는 복된 입술이 되도록 늘 평상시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잠잠하라. 그죠? 말을 하지 않고 한마디도 하지 않는 이 잠잠하다라는 것은 소극적인 것 같아요. 그렇죠? 소극적인 게 뭐예요? 적극적인 거 반대죠. 예. 적극적인 것은 뭐뭇을 해라.
뭐뭐 하라라는 게 적극적인 거고, 하지 말라 그러면 소극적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십계명도 적극적인 명령, 소극적인 명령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 8가지가 소극적인 명령이에요. 하지 말라, 하지 말라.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전하지 말라. 그리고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리고 그런데 긍정적인 명령이 뭐죠? 안식일을 지켜라. 이건 지키는 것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그런 명령이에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도 적극적인 거고요. 공격하라가 아니라 <laughs> 공경하라. 그렇죠? 그리고 살인하지 말라는 소극적인 거죠. 근데 이것을 여러분 소극적인 명령이라고 해서 소극적인 자세만 취할 것이 전혀 아니에요. 살인하지 말라는 것은 반대로 생명을 살리라는 하나님의 메시지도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하면 뭐예요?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해야 돼요. 죽어간 사람 냅두고 그냥 지켜보고 있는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그렇죠? 아멘이십니까? 예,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죽어가는 사람 냅둔 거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누가 책임을 묻겠습니까? 자기가 죽인 것도 아닌데. 그런데 이 선한 사마리아인은요, 찾아가서 그를 싸매고 닦아주고 치료해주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선한 사마리아의 비유를 드시면서 자신의 사역이 어떤 것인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죠. 자, 잠잠하고 한 말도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은 소극적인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원수 마귀에게 있어서는요, 이거보다 가공할 만한 무기가 없어요. 다시요. 이 악한 교만한 영인 원수 마귀 사탄에게 우리가 저들에게 할 수 있는 공격 중에 최고의 공격이 뭐냐? 저들을 무시하고 깔보는 겁니다. 여러분, 오만하고 교만한 사람은요, 자기 자신을 높이잖아요. 그들의 목적이 뭐예요? 사람들 앞에서 자기가 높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요번에 뭐뭐 했어. 난 요번에 뭐 샀어. 나 요번에 1등 했어. 이렇게 하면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어떤 말을 듣고 싶어요? 대단하다, 훌륭하다, 멋져, 역시, 이런 말 듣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렇게 막 자랑하는데 잠잠하고 아무 말 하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그 사람은 얼마나 얼마나 당혹스럽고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그렇죠? 아, 안 그럴 것 같아요? 그래요. 제가 교만해서 알아요. 막 내가 자랑을 막 늘어놨고 막 은근히 사람들이 칭찬해주길 바라는데 반응 안 하잖아요. 너무 부끄러워요. 그렇죠? 막 수치스럽고. 이게 원수마귀 사탄은 그렇다는 거예요. 토마스 모어라는 16세기 이 당시에는 종교개혁 이전에 그 종교개혁 즈음인데요. 이 마르틴 루터가 이 토마스 무어 경의 말을 좀 인용하고 C.S. 루이스가 인용하는데, 이 악한 교만의 영인 사탄이 참지 못하는 거 뭐냐? 무시하고 경멸하는 거예요.
여러분, 잠잠하고 아무 말하지 않는 것이 단지 소극적인 차원에서 우리 신앙을 지키는 정도가 아니라 원수마귀 사탄을 대하는 데 있어서 더 적극적인 방식이다라는 겁니다. 오만하고 교만한 자 앞에서 우리가 아무 말하지 않을 때 그는 그것을 수치로 여기고 부끄러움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자랑하는데 저 사람이 반응 안 한다? 막 내 속에서 괜히 막 기분 나쁘고 왜 저 사람은 날 칭찬 안 하는 거야? 막 이런 마음이 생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런 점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아까 원수마귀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려 할 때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소극적이면서도 적극적인 방식이 뭐예요? 잠잠하게 우리가 입을 다물고 하나님께 죄를 짓지 않는 것이고, 또 저들을 상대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무시하는 거예요. 저 원수마귀를 무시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여러분 이웃을 무시하지 마시고 <laughs> 아이고 자랑하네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자, 세 번째로 이 히스기야가 한 것은 무엇이냐? 회개했다라는 거예요. 회개했다. 문제가 왔었을 때, 어려움에 닥쳤을 때 그것은 내가 알 바가 아니야가 아니라 내 잘못입니다, 내 탓입니다 하며 회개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보시면요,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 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여기서 옷을 찢었다는 것은 그만큼 막 너무 괴롭고 막 너무 마음이 아플 때 옷을 찢는 행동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또 베옷을 입었다는 거예요. 장례식과 거의 버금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자신의 사망 선고를 이야기하는 정도죠. 그런데 여기서 의미는 회개의 의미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전으로 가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회개한다는 것은요, 하나님만 의지한다라는 성도의 고백이죠. 하나님 의지합니다라고 할 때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라고 말하는 것과 다름이 없는 것이고, 내가 죄인입니다, 다 제 탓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걸 하나님만 의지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것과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놓고 히스기야가 회개를 했을까요? 한때는 앗수르를 믿었고, 한때는 앗수르의 이렇게 기분을 맞춰주는 데 있어서 조공을 바치고, 심지어는 성전의 것까지 손을 댔던 자신의 과거를 아마 기억하며 과오를 회개했을 것입니다. 앗수르를 자신의 삶에 끌어들인 잘못, 내가 너무 의지한 나머지 내 생활 속에 이제는 끊어버린 것조차가 쉽지 않고 사생 결단을 하게 해야만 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것은 내 탓이요라고 고백하지 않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다 보면 그것이 우리 생활에 깊숙이 들어옵니다. 나중에 이것이 우리 삶의 많은 부분, 많은 영역을 차지합니다. 근데 나중에는 이것이 우리의 올무가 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방해물이 됩니다. 즉 나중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해서 이것을 끊어버리려고 하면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 이미 나의 자아 속에 이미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내가 저것을 끊어버리자니 불안하고 금단현상이 오는 거예요. 저것이 없으면 어떡할까? 저 돈이 없으면 어떡할까? 저 사람이 없으면 어떡할까? 건강이 없으면 어떡할까? 집이 없으면 어떡할까?
우리가 의지하던 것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것이 없어지면 어떡할까 하는 그 불안감, 그것을 뛰어넘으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자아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혀 예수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실 때 그 죽으심에 나의 옛사람이 죽었고 이제는 예수와 함께 다시 살림하다 이제는 나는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다. 하나님 안에서만 나는 살아간다라는 이런 아름답고 위대한 고백을 성령을 통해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이것은 사생결단의 고백이죠. 하나님만 의지합니다라고 말할 때는 의지하던 모든 것들을 끊어버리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또한 어떤 회개를 해야 했을까요? 히스기야는 아마 이랬을 것입니다. 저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욕하고 또 하나님의 성을 모욕하고 또는 하나님까지 모욕했던 것은 우리의 잘못입니다 라는 거죠. 다름 아닌 자기들의 잘못이에요. 일찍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통치하는 나라가 되었다면 저 앗수르, 저 랍사게 같은 놈이 와가지고 저렇게 더러운 말을 막 함부로 내뱉고 너네 하나님 열국 신들 중에 하나에 불과하지 않냐? 어떤 신이 우리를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냈냐? 이따위 말을 하게 한 건 누구 책임입니까? 평상시에 신앙생활 제대로 하지 않고 앗수르에 막 가가지고 막 꼬리 흔들고 또는 애굽에 가서 꼬리 흔들고 그랬던 모습, 정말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보여주지 못했던 책임 아닙니까? 앗수르에 대한 이런 그 모욕을 당한 것, 그 다름 아니라 바로 내 책임입니다 라며 회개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히스기야가 보였던 모습, 대처했던 모습은 무엇입니까? 무엇이었죠? 첫째 뭐예요? 먼저, 그쵸? 먼저 교육을 하는 겁니다. 대비하는 겁니다. 평상시에 하나님 말씀을 늘 묵상하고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상황이 왔을 때, 어려움이 닥쳤을 때 잠잠하고, 그리고 그렇게 잠잠함으로 대적할 때 아마 랍사게가 굉장히 당황했을 거예요. 랍사게가 내가 원했던 반응이 이게 아닌데 다 조용하네? 어떻게 된 거지? 하면서 그는 아마 자신이 했던 이 방식이 실패로 돌아갔다라고 느꼈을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내적으로는 어떻게 해요? 회개하는 거죠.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고 나가는 겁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서 기도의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혼자만 끙끙대는 것이 아니라 함께 기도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 여기 요아는 빠졌네요. 예, 엘리야김과 셉나 그리고 제사장 어른들도 그것을 베옷을 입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선지자 이사야에게 보냅니다. 이사야에게 보내서 뭐라 요청합니까? 이것은 자, 중요한 것은 뭐냐면 너희 가서 좀 이 상황이 이러니 기도 요청 좀 기도 부탁 좀 하고 와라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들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어떤 부탁을 해야 될지 그 말을, 그 내용을 히스기야가 다 정리해서 보내줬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오늘 나 어려운 일 있으니까 좀 알아서 기도해줘, 뭐 목사님 좀 알아서 이렇게 해주세요. 이게 아니라 정말 자신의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그 문제 하나하나를 고하면서 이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며 아주 정중하게 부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3절에 보십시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 말씀에, 그렇죠? 히스기야 왕으로서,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잖아요. 이 남유다에 있어서는 왕의 역할, 그렇죠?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백성을 잘 다스려야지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잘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동안에 유다의 왕들은 어땠습니까? 하나님과의 통신 두절, 백성들한테는 자기 멋대로 하고, 그러니까 이 지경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히스기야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전에 나가서 기도하고 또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렇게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3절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 말씀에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에요. 여기 보면 책벌이라는 표현이 있죠. 네, 그에 대한 책임, 자신의 책임입니다. 거기에 따른 자신의 잘못에 대한 벌입니다라고 이제 회개 기도를 했다라는 증거가 여기 있는 겁니다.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다는 건 뭐냐면 이건 거의 죽을 지경에 있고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요즘에 아이가 잘 안 낳으면 유도분만이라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주사도 넣기도 하고 위에서 막 눌러가지고 <laughs> 빼려고도 하고 이게 뭐 괜찮은 방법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예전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혼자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도무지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이러다 저는 죽겠습니다 하면 솔직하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왕의 이런 그 고백이 얼마나 겸손한 고백입니까? 그렇죠? 나는 괜찮아요. 막 속으로는 죽겠는데 아 별일 없어요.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죽겠으니 좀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께 아뢰 주십시오. 라고 이 선지자에게 요청을 한 것입니다. 4절에 보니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물론 히스기야가 하나님이 자신의 하나님이라고 믿어지지 않아서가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에게 더 간청을 하는 거죠. 기도해 달라고. 이때 뭡니까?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 것이다. 그렇죠? 랍사게 했던 말. 여러분, 입은 다물고 잠잠했지만 속으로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속으로 또 얼마나 한편으로 두려웠겠어요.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이 들으셨다면 하나님께서 보복하시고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이 믿음이 있었죠. 여러분, 하나님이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까요? 안 들으셨을까요?
못 들으셨을까요? 다 들으셨어요. 이때 보면 하나님께서 그 말을 다 듣고 야, 그거 걱정하지 마. 나도 다 듣고 접수 다 했어 <laughs> 라고 말씀하시는 대목이 좀 이따 나옵니다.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 거라. 그가 그의 상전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하였은즉. 여러분, 이게 다윗이 왜 그 어린 소년 다윗이 왜 대단한 줄 아십니까? 골리앗을 쓰러뜨려서가 아니라 그 골리앗에 대한 평이 이겁니다. 저 할례받지 않은 자가 어떻게 할례받은 하나님 백성에 대해서 모욕을 합니까? 하나님 중심의 판단, 하나님 중심의 이해, 하나님 중심의 해결. 어린 소년 하나만이 그 전쟁에서 다니면서 어떻게 당신들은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이고 군대인데 왜 믿지 않는 할례받지 않은 저 이방인들의 군대를 두려워합니까? 그 올바른 고백을 왕도 못하고 있는데 어린 목동이 막 다니면서 휘젓고 다니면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뭐예요? 부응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어린 소년 하나만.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너가 모욕하는 하나님의 이름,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너에게 나간다면서 돌멩이를 던졌을 때 하나님이 그 돌멩이를 통해서 그 골리앗을 탁 쓰러뜨려 주신 것입니다. 이 히스기야에게도 그런 믿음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왕으로 지도자로 삼으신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을 훼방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좀 나서 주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즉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로 말미암아 견책하실까 하더라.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라 하시더이다 하더라. 이렇게 말을 전하라고 해라 라고 한 거예요. 보면 여기 여호야김과 셉나 그리고 다른 장로들 나오고 이제 앞에서 보면 여호야김, 셉나, 요아야가 랍사게 갔다 왔지 않습니까? 그때 이들도 막 두려워가지고 아, 우리가 아람 말 다 알아들으니까 아람 말로 하셔도 됩니다 했던 자들, 그렇죠? 근데 지금 히스기야는 어떻게 해요? 이들을 보내되 그들의 판단, 그들의 생각이 아니라 자신의 그 신앙 고백을 담아서 보냅니다. 자, 그래서 5절에 보니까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이사야에게 나갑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대답을 하죠. 뭐라 합니까? 6절입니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아, 하나님 다 듣고 계셨어요. 다 접수 완료됐어요. <laughs> 예, 사건 접수 완료됐고 이제 <laughs> 출동만, 하나님 출동만 다 남아있는 것이죠. 자, 7절에 보시죠. 하나님의 방식이 얼마나 얼마나 대단한지 나옵니다. 보라, 내가 영을 그 속에 두리니.
이건 뭐 하나님 미사일을 쏴서 뭐 이게 아니라 내가 내 영을 그 속에 두리니. 뭐 이미 하나님께서 다 막 관장하고 계시고 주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쟤는 이미 접수됐어. 걱정하지 마. 그러면 이제 끝난 거예요. 지금 막 살아있는 것 같고 막 활개치는 것 같아도 이미 끝난 거예요. 막 떠들고 다녀도 하나님께서 이미 다 쟤는 내가 다 해결했으니 걱정하지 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크고 어려운 문제들을 시험들이 또 시련들이 우리에게 올 수 있어요. 그것이 우리를 우겨싸고 사방으로 답답하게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피할 길을 내어주십니다. 아멘이십니까? 거꾸로 뜸을 당해도 망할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넘어질 즈음에 일으켜 세워주시고 솟아날 구멍을 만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 은혜의 그 구원을 누리려면 어떻게 됩니까? 항상 평상시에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문제 있을 때만 하나님께 와가지고 하나님 도와주세요가 아니라 평상시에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께 온전히 두도록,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들을 우리가 하나씩 둘씩 그것을 철폐하고 끊어버리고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문제를 당했을 때는 우리가 입술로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원망 불평할 것이 아니라 잠잠하게 입술을 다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저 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잠잠함으로 대적하여서 예수 이름으로 대적해서 저들을 부끄럽게 만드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회개하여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도와주세요. 저를 이 모욕을 당한 건 다 제 책임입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아뢰고, 또 기도 요청을 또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믿음의 우리 교우들에게 기도를 요청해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